제이 회 청사초롱마을 전통혼례문화 축제의 식전 행사로 홍천의 숟가락 난타 동아리가 아, 공연을 잠시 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하기로 했는데 원래.
바람 주소
저 여러분 기다리냐고 지루하시죠? 네. 다 함께 춤 한번 춰볼게요. 네. 요거는 공연 아니고 그냥 게임이에요. 연습 게임. Oh yeah! 여러분들 같이 흔들어주세요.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늙어지면은 못 노나니 화하면은 십일홍이요 달도 타면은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차차차 지화자 좋구나 차차차 바람 주소 마나방탕 아니 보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가세 가세 산천형제 늙기 나전을 구경 가세 인생은 일장의 춘몽 둥글둥글 살아나가네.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화자 좋구나 차차차. 중동말을 도시너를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엉덩이를 흔들며 어깨를 흔들며 양손을 머리 위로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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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를 흔들며 어깨를 흔들며 양손을 머리 위로 흔들 흔들 흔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본 공연을 시작할까 합니다. 오늘 청사초롱 아주 축하드립니다. 어머나, 저기 아시는 분이 계세요.
자, 우리 저기 난타라 숟가락 난타 공연 예비 연습이었습니다. 지금은.
네.
자, 조금 더 잘할 수 있게 큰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은 퐁당퐁당 문화센터의 저 송희 선생님의 숟가락 난타 공연, 본 공연이 있겠습니다. 요 공연이 끝나자마자 식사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에헤라 뭐하고 있나, 에헤라 왜 그리 사나, 고생을 사는구나. 에헤라 사랑 한 바퀴, 에헤라 인생 한 바퀴, 한나라 니나 노란다. 근심 근심 버려라 마음 편한 게 살아보니 최고로구나. 니나 너야 니나 너야 놀다가 가려나. 지나간 건 생각 말자. 세상 살아 인생 살아 니나 너란다. 어차피 니나 너란다.
에헤라 사랑 한 바퀴, 에헤라 인생 한 바퀴, 한 가락 니나 놀아라. 욕심 근심 버려라. 마음 편한 게 살아보니 최고로구나. 니난 너야, 니난 너야, 넌 나가 가련다. 지나간 건 생각 말자. 세상 살아, 인생 살아, 니난 너란다. 어차피 니난 너란다. 어차피 니난 너란다. 너는 왜 그래? 나는 네가 전부잖아. 너는 왜 그래? 시간만 나면 한눈을 파는 거니? 너는 왜 그래? 내가 옆에 있는데도 너는 왜 그래? 이리저리 흔들리며 뭘 그리 보는 거니? 떠나간 후회 말고 있을 때 잘해. 사랑이란 인생이란 떠나면 그만이야. 잡아 잡아 사랑 잡아 인생도 잡아 네 곁에 있을 때 잡아 잡아 모두 잡아라.
너는 왜 그래? 나도 네가 처음 보잖아. 너는 왜 그래? 시간 만나면 한 번에 반응이. 너는 왜 그래? 내가 옆에 있는데도 너는 왜 그래? 이리저리 흔들리며 얼굴이 보는 거니. 떠나간 뒤 후회 말고 있을 때 잘해. 사랑이란 인생이란 떠나면 그만이야. 잡아 잡아 사랑 잡아 인생도 잡아 내 곁에 있을 때 잡아 잡아 모두 잡아라. 잡아 잡아 모두 잡아라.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아, 숟가락 하나 가지고 이런 신나는 노래가 있다니 놀랐습니다. 자, 콩당콩당 문화센터의 숟가락 난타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잠시 칠일구구 차주분께서는 차를 좀 이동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칠일구구. 어, 그리고 공지 말씀은 열한 시 반부터 식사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식사 시간을 우리 저 장평일리 분예원 음식 솜씨가 끝내줍니다. 아, 다 무료로 공짜로 오늘 다 푸짐하게 드시고 신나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새색시죠? 예, 축하드립니다. 신랑은 어디 계세요? 아, 화장실이요? <laughs> 화장실 급하셨구나. 자, 안녕하세요. 예. 입구서부터 다시 한번 어, 스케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아, 잔치 음식이 아, 시, 시식된다고 합니다. 어, 바람이 많이 부네. <laughs> 아, 이건 이래 때 이렇게 했던 장면들입니다.
그래, 그거 좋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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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 잔치국수 먹고 안 가요?
최고 저희 원동 일, 이 김장축제.
아, 아, 거기도 갔어야 되는데 내가 큰일 났네.
얼른, 얼른 와주세요. 여기 얼른 찍고.
아, 음, 찍고요. 자, 잔치국수 음식, 아, 시식, 아, 이게 개시됐습니다. 먹어야죠. 아, 줄 엄청 섰네.
서야 되잖아.
줄 서야죠, 그럼. 줄 안 서고 어떻게 먹어?
줄을 서셔.
줄 안 서고 어떻게 먹어요?
줄을 서셔.
우와.
아, 여기는 국수 삶는 데입니다. 국수를 지금 엄청 삶아대고 있습니다. 국수를. 야, 잔치국수 특별히 맛있겠네.
거기다 거기 좀 마주 한 다음에 이제 또 올리고. 응? 응. 너무 김 너무 김 너무. 얘가 운전해? 얘가 하우스에서 운전해? 어, 왔구나. 둘 다 다 운전해. 둘 다 다 운전해. 아, 왔구나.
아니 저 안에 가서
이리 나가가지고 국수 집어서 저쪽으로 가시면 돼요.
찍습니다.
그래서 국수 집어가지고 저쪽으로 가시면 돼요.
국수가 안 넣네.
네?
국수가 안 넣네 생각보다.
생각보다.
여기 잠깐만 찍고요. 잠깐만, 잠깐만. 아, 오늘, 오늘 저 시집장가 가시는 혼례, 예? 전통 혼례 하시는 분 두 분, 신랑 신부.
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원래 이 마을에 사세요?
아니요.
그러면?
저희 남면.
남면. 남면이면 타동인데?
남면.
다른, 다른, 다른 면이잖아요.
네.
아, 전통 혼례라고 일부러 오셨구나.
네. <laughs> 멀리서 왔어요.
<laughs> 예, 예. 아유, 오늘 이렇게, 뭐야, 기꺼이 와서 이렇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좋은 추억 되세요.
네.
예.
본식이 언니 주시니까.
미는 거예요.
아, 어, 진짜요?
아, 예. 아, 여기 이제 네 분이 하는데 군수님이랑 의, 의장님이랑 오시나요?
예.
음, 두 분하고 같이?
아니요.
그러면?
도지사님, 군수님, 의장님, 또 한 분은
아, 아유. 그러면 김진태 도지사님도 오셔요?
예, 오신다는데 뭐 바쁘시다는데 참석을 하실 거예요.
어이구, 대단하네. 예, 예. 아, 하여튼, 진짜 멋진 행사가 될 것 같네요. <laughs>
여기 가서 아무나 하나 좀 불러가지고 해자네.
예, 지금 잘 찍고 있어요.
네, 홍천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laughs> 잘 찍고 있습니다.
여기도 참 홍천이지?
응. 자, 이제 식사가 계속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이제, 어, 공연과, 식전 공연과, 어, 식사 준비하는 모습을 찍고 있습니다. 어제 한번, 예, <laughs> 예, 먹는 모습을 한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음, 전통 혼례 국수 맛이 어떠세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습니다.
아, 저기, 어유, 그게 다 어디로 들어가셨어요?
두 그릇째예요. 다 들어갈 수 있어요.
<laughs> 이 마을 분인가요?
옆 동네요.
옆 동네면 어디?
성산이요.
성산?
네네.
예. 오늘 특별히 시간 내서 오셨는가 보네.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공연하러 왔습니다.
예.
저희는 라인 댄스요.
<laughs> 아, 일단 멋진 공연 하세요.
네.
어유, 엄, 엄, 예, 안녕하세요. 엄청, 엄청 맛있어 보이네요. 네. 저는 이제 맨 마지막 꼴찌로 이제 가져오는 수밖에 없죠. 저는 이제 촬영하다 보면.
좀 잘 찍고 하시죠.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맛있게 드세요.
아, 그래서 타래비로 갖고 왔구나.
자, 이제 식전 모습 그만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